휴대폰 성지를 이용해 휴대폰을 싸게 구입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휴대폰 성지란 휴대폰을 저렴하게 판매하는 곳으로 각각의 지역마다 있습니다. 이러한 성지 정보의 경우 다양한 인터넷 커뮤니티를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그 중에서도 네이버 카페를 활용하시는 것이 활용도가 높습니다. 성지에서는 일반적인 대리점이나 판매점에 비해서 더 저렴하게 휴대폰을 구입을 할 수 있습니다. 성지에서는 통신사 지원금과는 별개로 추가 할인을 받아서 구입을 할 수 있는데요. 성지 판매점 자체 할인을 제공 받아서 휴대폰을 구입하려고 하시는 소비자분들에게 더 매력적인 가격으로 핸드폰을 구입할 수 있습니다. 보편적으로 성지는 각 지역을 기반으로 존재하고 있습니다. 전국의 각각의 성지에 대한 정보를 한 군데에서 모아서 볼 수 있는 곳이 휴대폰 성지 카페입니다. 휴대폰 성지를 활용해서 핸드폰을 싸게 구입하는 것은 충분히 매력적인 방법입니다. 방문하시기 전에 호갱을 당하지 않기 위해서 각 성지의 시세표와 좌표 정보를 확인하시는 것이 좋은데, 이러한 정보는 네이버 카페 동네빠삭에서 확인해 보시고 최저가로 구입하세요.